안녕하세요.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 행정사입니다. 최근 카페 창업의 형태는 단순히 커피만 파는 카페의 형태를 넘어서 빵, 디저트를 판매하는 베이커리와의 결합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유명 카페, 대세 카페로 SNS에 유명한 카페들을 방문해보면 맛있는 빵을 정말 다양하게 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들 역시 예전에는 간단한 디저트를 커피와 함께 판매하는 형태였다면 최근에는 빵, 디저트의 종류를 늘리고 품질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와 빵이 떨어질 수 없는 관계로 얽혀가는 사이에 베이커리 카페들의 제과제빵 수준이 점점 발전을 해서 최근에는 유명 베이커리 카페가 제과제빵 전문점의 자리를 넘보기도 합니다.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지역별 유명 카페의 빵을 판매하고 있는 모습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세를 얻은 베이커리 카페는 편의점, 대형마트와 같은 판매점, 다른 카페, 음식점 등 다른 업체에서 납품을 요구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직접 가맹점을 모집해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베이커리 카페는 별도의 인허가를 받지 않고 다른 업체에 자신들이 만든 빵을 납품해도 문제가 없는 것일까요? 지난 2023년 개정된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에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자와 제과점 영업자는 당일 제조한 빵, 과자, 떡류 제품에 대해서 음식점, 집단급식소, 위탁급식업체에 납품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따라서 현재 베이커리 카페는 몇 가지 기준을 준수한다면 다른 업체에 납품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베이커리 카페 영업신고 시 어떤 업종으로 신고를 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휴게음식점이 아니라 제과점으로 영업신고를 하셨어야 합니다. 따라서 현재 휴게음식점으로 신고된 베이커리 카페는 제과점으로 업종을 변경하거나 온라인 판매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를 추가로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음식점이나 집단 급식소에는 납품이 가능하지만 대형 마트, 편의점과 같은 판매점에는 팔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형 마트, 편의점 등 판매점에 납품을 해야 한다면 식품 제조 가공업 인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당일 제조된 빵과 디저트를 납품하고 납품을 받은 업체는 당일에 모두 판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추가 인허가를 받지 않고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나 제과점 신고만으로 납품을 하기 위해서는 납품을 받는 업체와의 물류 동선, 거리, 해당 업체에서 당일에 모두 판매가 가능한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 모든 사항을 충족하는 상황이라면 해당 베이커리 카페는 다행히도 별도의 인허가를 받지 않거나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만을 받고 추가 납품을 통한 매출 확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음식점, 급식소가 아닌 마트, 편의점에 납품을 하고 싶거나 제품이 공급되고 판매까지 더 많은 기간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필수적으로 식품 제조 가공업 등록을 하고 제조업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품 제조 가공업은 까다로운 시설 요건을 충족해야 하기에 운영 중인 음식점이 위치한 건축물에 추가로 인허가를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건에 맞는 별도의 건축물을 구하고 시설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문제가 되는 것은 빵류 제품은 바로 HACCP 의무식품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이커리 카페가 만든 빵이나 디저트를 다른 업체에 납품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모두 따져보고 납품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어렵고 복잡한 인허가 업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방향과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인허가 업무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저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